자, 여러분들 그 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어, 연혁을 따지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소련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노동자 농민의 볼셰비키 혁명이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유럽에서 이 소위 공산사회주의 혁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이유가 뭔가를 생각을 해보니까 아, 유럽은 안정된 사회이기 때문에 도, 도대체 소련식의 그런 그 이 볼셰비키 혁명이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이탈리아의 그 천재적인 공산주의 이론가인 안토니오 그람시가 사상 진지전을 사실 주창을 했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지금 이, 이 젠더 이데올로기 논란은 바로 그런 것과 꼭 닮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람시의 진지전 개념은 이런 거예요. 어, 사회 각 분야에 교육이면 교육, 문화면 문화 이런 등등의 분야에 있어가지고 소위 말하는 그 이 혁명을 갖다 위한 진지를 갖다 구축을 갖다 하겠다라는 개념입니다. 이 진지를 갖다 구축을 갖다 하고 중간 단계에서는 뭘 갖다 원하느냐? 사회 전체가 아노미, 즉 혼란 상태에 빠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혼란에 빠지고 나면은 일거에, 일거에 체제를 뒤엎는 그런 혁명 전략의 하나이다. 그래서 가장 취약한 곳이 사실은 교육, 문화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그람시의 진지전을 다른 이야기로 해서 문화막시즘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나가도 사실 너무 나갔죠. 아까 우리 저 정인동 교수님께서 발제를 하실 때 나왔던 무슨 뭐 남색 소아성애 그리고 저기 그 근친상간 이런 문제들은 참 우리 전통관념에서 보면은 더러워도 너무 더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한국 사회에서는 끝까지 그런 정도 끝까지 가, 가기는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젠더 이데올로기나 아니면은 극단적인 페미니스트 쪽까지는 저는 충분히 침투할 여력이 있고 지금 사실 그 작업이 시작되었다. 저는 이천팔 년부터인가요? 경기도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서울의 학생 인권 조례가 그 이 조례화될 때 저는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았다 이미 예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위험성을 갖다 이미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학생인권 조례를 폐지하고 대신 학생의 권리 의무 장전을 그, 이, 제정하자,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제가 긴 이야기라서 좀 짧게 얘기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 젠더 이데올로기나 아니면 이런 극단적인 페미니즘 같은 경우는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어, 전혀 사회적 합의를 갖다 이룬 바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어, 적어도 이, 이 미성년자인 학생들을 위한 교육에 있어서는 어, 굉장히 검증되고 또 검증되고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진 것조차도 다시 한번 체에서 걸러내서 아주 이, 이 누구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논란이 없는 부분만 저는 교육의 이름으로 아이들한테 소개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은 이런 그, 이, 어, 뭐라 그럴까요? 사회적 합의가 전혀 없는 그런 것을 교육의 이름으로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이 강요당하는 것은, 이것은 저는 교육의 이름으로 그, 그 진행되는 폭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보면은 굉장히 특정 교사 집단에 의해 가지고 이 정치적 편견이나 아니면 개인적 편견이 교실에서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그 자행되고 있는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치러진 대선이 끝나고 나서 우신중학교의 한 역사교과서라는 자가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전교조 교사 출신 같습니다. 범죄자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됐다. 이 선거는 잘못된 선거다라고 중학생 아이들한테 자기의 개인적인 편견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 반드시 건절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육기본법 육 조 일 항에 따르면은 우리 교육은 이 정파성이나 아니면 파당성 또는 개인의 편견을 갖다 전파하는 수단으로 이용돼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런 논란도 그와 저는 궤를 갖다 같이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대통령이 됐든 교육부 장관이 됐든 아니면 교육감이 됐든 어, 특히 제가 이제 교육감 후보로 출마를 하기 때문에 교육감은 우리 아이들이 교육받을 권리를 반드시 지키는 수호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바른 교육을 갖다 받을 권리를 수호할 수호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교육기본법 육 조 일 항에 반드시 처벌 조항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당시에 육 조 일 항을 그, 이, 어, 제정을 할 때 적어도 교육자들의 양심과 양식을 갖다 믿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전교조를 갖다 비롯한 교육자파의 입장에서는 그런 양심과 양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구 지금 검증되지 않은 이런 젠더 페미니즘, 극단적인 페미니즘 이런 부분들을 갖고 들어와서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폭력을 자행하고 있는 겁니다. 마구 자신의 정치적 개인적인 편견을 아이들한테 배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반드시 처벌 조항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교육감이 된다고 그러면은, 어, 교사들이 결코 교단에서 그런 개인적 편견 이런 부분들을 또는 정치적 파당성을 그런 발언을 갖다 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페미니즘, 이런 극단적인 페미니즘, 젠더 이데올로기가 학원에 침투하는 것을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